마공점은 사일 쪽으로 쓰는 게 맞지 않음? 이게 맞는 판단 아닌가? 카일님 팬인데 카문철 할 때 누가 구라치는지 인게임 당시 의도, 생각, 심리도 의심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좀 이해가 안 되는 판결 같네요. 논제가 알리스타가 원래 쓰던 곳으로 가는 게 맞냐 아니면 사일러스 쪽으로 가는 게 맞냐인데, 야스오가 집 찍는 상황에서 상대편 진영으로 마공점멸을 써서 넘어가서 뭘 할 수 있는 건지, 살고 죽고 의미 없이 논제만 봐도 넘어가는 것보다 사일 쪽에서 뭐라도 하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한 번도 판결이 이상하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는 뭐 논제를 신경 안 쓰신 것 같네요. 제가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건지 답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제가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예, 제가 아하, 조금 영상에 있어서 살을 너무 제가 못 붙이지 않았나 싶어가지고 좀 아쉬워서 이번에 좀 살을 더 붙이려고 추가적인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제 왁구에 대해서 먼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머리가 제가 지금 기르고 있어가지고, 예, 죄송합니다. 일단 머리 먼저 죄송하고요. 자, 일단은 제가 저때 이제 이 영상이잖아요. 네, <clears throat> 먼저 이 게임을 더 이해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하게 설명을 못 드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아예 잘못하고 계셔가지고 충분히 오해를 할 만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물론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에게 맡기신 거고, 제가 어떤 판단을 해도 사일러스 너 사형, 알리스타 너 사형 이렇게 해도 당연히 제가 판단하는 거고, 뭐 믿고 따라와 달라도 아니에요. 아, 그냥 쟤는 저렇게 생각하나 보다, 그런갑다 하고 그냥 보고 배우시거나 아니면 그냥 뭐 걸으시거나 알아서 이렇게 들으시면 되는 컨텐츠입니다. 너무 이렇게 막 하실 필요 없고, 네, 저의 생각으로 이제 이루어진 컨텐츠이기 때문에 뭐 그 누구도 비난할 필요 없으시고요. 이 사람이 싸가지가 없더라도 그냥 게임만 봐요. 패드립을 치는 사람이던 뭐 매국노던 그냥 이 게임 가지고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게임에 대해서 게임만 봅니다. 뭐 사실 이 사람이 뭐 이렇게 북캐고 얘를 이렇게 구슬려가지고 멘탈 터트리고 입 털어가지고 막 데려와가지고 문철을 했다 하더라도 그 게임 내용이 이 사람이 유리하면은 어쩔 수 없이 당연히 이 사람의 승리를 판결해드릴 수밖에 없어요. 더 크게 되려면 그런 사이다도 좀 드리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사이다를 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드리면서, 자, 바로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자, 많이 불리한 팀이에요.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글골이 6,000원, 7,000원 차이가 나고 top 2차 밀리고 사일러스와 알리스타가 싸운 게임이었죠. top이 엄청나게 밀렸고 보시면은 네, 상대방이 유유히 이득을 취하고 좀 집독 몇 명이 가는 것 같고 이쪽은 뭘 해야 되는지 사일러스랑 알리스타 갈 길을 잃었고요. 미드 푸시 당해가지고 미드 받아먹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네랑 야스오는 유일하게 야스오가 6-1이고 요네가 2-5-1이에요. 그래서 요네가 타워에서 받아먹고 있고 유일하게 야스오가 푸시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나머지는 정반대죠. 미드도 이제 미스포춘이 더 세고 선push를 먼저 날리고 top 쪽에서 또 케넨과 리신이 먼저 힘을 밀어넣고 예, 프레스를 받았죠. 먼저 압력을 받은 상태에서 먼저 편하게 움직이는 거는 당연히 상대방 쪽이에요. 그럼 우리가 편하게 먼저 움직일 수 있는 거는 당연히 야스오 쪽밖에 없었어. 그래서 결국은 우리의 목적은 뭐야? 우리의 목적은 승리잖아요. 이 팀이 밉건 나쁘건 좋건 싫건 결국은 우리 같은 목적은 승리고 이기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불리한 이 상황 속에서 해야 되는 최선의 판단은 뭘까? 최선의 판단은 야스오 쪽에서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 이 템트리와 이 지금 지표로 한타를 하자는 건가? 죽어도 못 이기죠. 그럼 이 게임을 결국 따라가려면 사일러스 자체도 소규모 교전이 굉장히 괜찮은 편이고 알리스타도 마찬가지고 지금 그렇게 붙어주는 능력이 괜찮은 챔피언이다 보니까 약간 이 게릴라 별동대를 따로 만들어가지고 불리한 쪽에서 그냥 3라인을 파밍하면서 죽으면서 먹으면서 그냥 시원시원하게 사이드 센 쪽에 붙어주면서 그렇게 게릴라전을 펼쳐야 돼요. 지금 굉장히 움직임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두 분이 사일러스랑 알리스타 이 두 분이 굉장히 이렇게 일단 야스오 쪽으로 움직인 것 자체가 굉장히 괜찮았어요. 사실은 사일러스랑 야스오랑 듀오였고 알리스타는 그나마 여기서는 아트록스한테 시야 열어줘봤자 의미 없고 제리는 집 가고 있으니까 또 당연히 의미 없고 할 게 없으니까 이쪽에 붙어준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붙어주면서 여기서 리신과 얼굴이 한번 만났어요. 그래서 수정초에 맞고 사일러스가 알리스타는 지금 이쪽에 와드 박으면서 이제 망원점을 먼저 올립니다. 네. 이렇게 망원점을 올리는 게 당연히 아래를 바라보면서 올렸고 지금 누가 봐도 이제 야스오 쪽에 붙어줘가지고 요네를 자르려는 모습인 거죠. 이렇게 함으로써 더 시야를 벌려는 모습이야. 시간을 벌려는 모습. 그럼 이 19분 상황에서 여기서 요네를 자르면은 뭐 사이드를 더 밀어서 포탑골드를 챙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제 그때 이제 뭉쳐가지고 4대5 한타로 뭐 한타를 미드 공성이를 한다든지 바론 시야를 뚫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더 추가적인 변수를 노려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게임을 따라가기 좋기 때문에 지금 이 전반적으로 제가 이 승리를, 판결승을 알리스타님한테 드린 거야. 그럼 여기서 그러면은 논제에 벗어나지 않나요? 지금 어때요?
논제가 마공풀을 내 쪽으로 썼어야지 좀 더 구도가 좋았다 가 사일러스고, 알리스타는 사일러스한테 말고 다른 쪽으로 썼어야 했다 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처음부터 승패가 거의 정해진 이유가 지금 알리스타의 판단이 무조건 깔끔했어요. 왜 깔끔했냐면 알리스타가 이 사람이 싸가지가 없고 짜증나는 사람인 건 저도 알지만 그래도 이 상황에서 최선의 판단이었습니다. 사일러스의 판단은 결국 뭐예요? 마공풀을 내 쪽으로 썼어야 됐다가 결국 어떤 뜻이에요, 여러분들? 리신을 잡자는 거잖아요. 굉장히 안 좋은 판단이에요. 어떻게 보면 더 큰 그림을 보자면 요네를 잡자와 리신을 잡자로 두 개로 나뉜 거잖아요. 자세히 더 문장을 풀어서 이해를 하자면, 그쵸? 마공점을 여기에 쓴다라는 건 뭐예요, 결국? 리신을 잡자는 거잖아, 그 결과값 도출이. 그쵸? 아니면 뭐 날 살려줘? 그럼 어떻게 이겨? 역전을 어떻게 해? 그런 내용은 아니었어요, 이 두 분 다. 구도가 더 좋았다라는 것 자체가 교전을 보다, 애초에 이분들 싸우는 것 자체가 교전을 보는 거야. 싸우러 왔어. 이기려고 왔어. 역전하려고 왔어. 교전을 보려고 왔어요, 애초에. 여기서 이제 한 턴을 더, 이쪽에다 마공점을 써줘. 나 이거 살아가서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이런 거 절대 아니었고, 이거 장담 드릴 수 있고요. 교전을 보는 거예요. 누구를 잡자, 이득을 보자, 따라가자, 게임 좀 따라가 보자, 역전을 해내보자. 얘 액션이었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결국은 요네를 잡자 해서 제가 손을 들어준 거고요. 이게 맞다. 그리고 사일은 너는 그냥 여기는 너가 회피할 수 있잖아. 이거는 이제 너가 잘못한 거다. 이거는 알리스타한테 책임을 전가한 거다. 마공풀이 이쪽으로 필요 없었다. 어차피 너 혼자서도 피할 수 있었다. 그리고 잡자는 거는 오바다. 얘 판결을 제가 드린 거예요. 이 게임에서 절대 정면 싸움 리신 끼고 못 이겨요. 리신 방어력이 150이 넘고요. 지금 엄청 잘 컸어. 선혈에다가 판금장에다가 쇠사슬 조끼잖아요. 지금 점멸 있고 궁 있고 다 있어요. 와드 방어까지. 이거 죽어도 못 잡아요. 잡을 수도 있지! 라고 한 거는 리신이 정말 못했을 때, 리신이 잘한다는 전제를 깔면은 절대 못 잡아요. 리신이 실수하는 거 아니면 못 잡아요, 사실. 상대방 실수 안 한다는 전제하에서 최고의 플레이는 요네를 자르는 거였어요. 야스오가 압도적이니까. 그럼 여기서 이미지 트레이닝을 해봅시다. 이렇게 사일러스가 움직였어요. 여기서 이제 EW 뭐 맞추면서 여기서 들어가면서 알리스타 여기서 마공점 써가지고 여기서 쿵쾅 해가지고 뭐 야스오 여기서 뭐 궁극기가 닿을란지 모르겠지만 닿았다고 칠게요. 닿았어요. 그래도 못 잡아요. 선혈 쓰고 궁 쓰고 와드방어 쓰고 뭐 이렇게 점멸 쓰고 하면은 못 잡아요.
오히려 지금 이 상황에서도 보시면은 사일러스 딜 넣을 거 다 넣었죠? 야스오 그거 보면서 이제 집 끊어서 오고 있어요. 그리고 점멸 뒤늦게 쓰지만 당연히 늦었고요. 그리고 쿵쾅 넣고 들어가요. 딜 넣을 거 다 넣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알리스타가 점화 넣어줬어요, 리신한테. 그러고 나서 야스오까지 점화 넣었어요. 지금 투점화를 건 거야. 지금 점화를 두 개를 넣었어요. 그러면서 야스오가 따라가면서 평큐평까지 더 넣어요. 그래도 못 잡아요. 그래도 못 잡았어요. 이렇게 했는데도 못 잡았어. 그럼 결국 어떻게 됐어? 리신한테 드리블 당하면서 지금 다 감싸지면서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플레이 자체가 아예 잘못됐다라는 게, 리신한테 드리블 되면서 상대방들이 백업을 오는 속도를 다 벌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케넨이 미드에서 붙여주고 있고 럭스가 붙여주고 있고 미스포춘이 붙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그리고 또 다른 분들이 이런 말도 한 적이 있어. 케넨이 그런 bottom 쪽에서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어디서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케넨 집 갔다가 가는 건데? 근데 사실 맞아요. 지금 애초에 bottom으로 뛰기도 했고. 근데 이제 제일 정배는 사실 미드로 가는 거긴 하죠, 케넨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미드로 결국 회전을 하고 어디 쓸지는 모르는 거지. 하지만 또 말씀드리는 거지만 역전하는 쪽에서는 어쩔 수 없이 리스크를 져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별로 상관없어요. 케넨이 어디서 부시에서 나와도 알리스타고 사일러스 리신궁 들고 있었잖아요. 마크 충분히 됩니다. 요네를 자르고 나서 추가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유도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따라가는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아, 좋은 판단이다, 그게 맞다 해서 알리스타에게 제가 손을 들어준 겁니다. 지금 그래서 제가 말하는 이론으로 흘러가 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말하는 이상적인 이론으로 말씀드릴게요. 마공점을 눌렀어요. 지금 제가 원하는 그림은 여기서 한번 얼굴을 만났어. 근데 여기서는 아무 문제가 없었죠? 근데 이제 수정초를 맞아가지고 위치가 계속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보이는데 이렇게 좀 무빙이 안 좋았어요. 굉장히 사일러스 무빙이. 여기서 수정초가 보이기 때문에 내가 bottom에서 뭔가 하려는 알짱거리는 무빙을 하면 안 돼요. 지금 여기서는 좀 센스가 있는 플레이어였으면은 블루가 곧 나오니까 아, 나 블루 먹으려고 여기 온 거야, 이런 액션으로 좀 위로 올라가면서 사라지는 그림을 날려줬으면 리신이 요네를 잡으려는 느낌, 요네를 잡겠어가 아니죠. 요네도 지금 집을 가고 있으니까 애초에. 그쵸? 그럼 여기서는 이제 블루를 먹으려나 보다 하면서 블루 쪽에 이제 들어가려고 견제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일러스 입장에서는 뭘 해줘야 돼? 내려오는 게 아니라 블루 쪽에 있으면서 리신이 블루 쪽에 들어오게 만들고 이쪽에서 좀 머리를 맞대면서 드리블을 해줘야 돼요. 그 사이에 이제 얘는 원래 넘어가려고 했어. 애초에 판단이 좋았어요. 알리스 판단이. 그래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쵸? 근데 요네는 그 사이에 집을 끊었네? 아, 한 웨이브만 더 해야겠다. 야스오 집 간 거 같은데? 이런 느낌이죠. 지금 어차피 컨디션도 괜찮고 레드도 들고 있고 요네 입장에서도 뭐 집 가기 아쉽죠.
그래서 마공점 넘어갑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안 보여요. 알리스타 위치가. 음파는 사정거리가 짧기 때문에, 보이는 보유 범위가 짧기 때문에. 근데 발차기 하고 들어와서는 알리스타가 보이는데, 그러니까 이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정크였어요. 사일러스가 여기까지만 일단 보여도 굉장히 정크였고, 그러니까 이 한 수 진 거예요. 그렇죠? 판단 자체가 한 수 졌어요. 알리스타는 이제 어떻게 역전을 해야 되는지 알고 있는 반면에 지금 사일러스는 역전하는 방법을 모르는 느낌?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피드백을 드리면서 이게 졌다 왜냐 하면서 설명을 해드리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제가 차근차근히 설명을 그때 당시에 못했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저의 어휘력에 좀 아쉬웠고, 이렇게 설명을 잘해줘야 되는데 이게 그때 당시에는 이렇게 설명이 안 돼가지고 잘 저도 스스로 좀 아쉽다고 좀 바보 같다고 생각을 스스로 하기도 해요. 말 잘하는 사람 되고 싶고 굉장히 책을 좀 읽어야 되나 봐. 그래서 저도 좀 두 분이서 맨날 싸우는 거 보면, 의뢰인들끼리 싸우는 거 보면은 좀 휘말리기도 하고 뇌정지가 오기도 하고 말이 끊기기도 해가지고 좀 어려운데, 여튼 여기서 그런 부분에서 알리스타 손을 들어준 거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 앞전 상황을 다 밀어넣고 이 상황만 보자면은 마공풀을 이쪽으로 썼어야 됐냐 이쪽으로 썼어야 됐냐만 두고 보자면은, 이거는, 네, 이것만 보자면은 사일러스의 판단도 어느 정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헷갈리셨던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앞에서의 이 내용을 아예 이해를 못하고 계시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서 아니 마공점을 여기 써가지고 사일러스 살리거나 교전을 여기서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앞에서 내용을 방금 설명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겠지만, 리신을 노리는 행동은 해서는 안 돼요. 절대 해서는 안 돼요. 여기는 역전을 하려면 여기서 리신을 노리는 행동은 절대 안 되는 행동이었어요. 사일러스가 여기서 알리스타의 위치를 들키게 안 하고 여기서 이제 리신이랑 머리 맞대면서 알리스타가 넘어갔다고 칠게요. 그럼 야스오가 집을 끊었을까요? 안 끊었을까요? 요네가 이러고 있는데 이제 알리스타가 이렇게 가자고 핑을 찍을 텐데 무조건 자르죠. 무조건 자를 수 있어요. 이거는 100%예요. 이거는 진짜 100%예요. 제 롤 <laughs> 무조건 자를 수 있고, 이런 거를 더 설명을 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예. 그리고 또 조금 댓글이 좀 어지러워서 그런데 댓글 뭐 제 욕을 하는 것도 괜찮고 뭐 이렇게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시는 건 좋은데, 나는 뭐 이번 시즌 탑레 뭐 몇 점이고 전 시즌 뭐 맞닥이 600점이고 이런 댓글 날리시면서 이게 내 말이 틀렸고 제 의견에 반대되는 의견을 날리면서 마지막에 꼭 저는 이번 시즌 뭐 마스터 몇 점 뭐 이런데, 다 저보다 낮으니까 네, 안 남기셔도 되고요. 저보다 높으신 분들만 남겨주세요. 네, 저 전 시즌 챌린저 830점 찍었고 저보다 높게 찍으신 분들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닉네임이랑 함께 그냥 뭐 그런갑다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나라카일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런갑다 하시면 됩니다. 저보다 높으신 분들이 없는데 왜 자꾸 저랑 의견 반대되면서 나 뭐 씨발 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저는 솔직히 그냥 제 판단일 뿐이에요. 아, 제 판단이 그리고 틀렸을 수도 있어요. 이게 틀렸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제가 역전하는 방법이고 제가 갖고 있는 노하우인데, 이게 이제 저는 그냥 이걸 여러분들한테 공유 드릴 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분들 더 잘해줬으면 좋겠고, 더 좋은 지식과 더 좋은 실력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성장했으면 좋겠고, 더 이렇게 더불어가는 그런 리그오브레전드 그런 걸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네, 생각보다 롤 유튜버 쉽지 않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요. 저도 아직 한참 멀었구나 이런 생각도 또 듭니다. 그리고 뭐 그런 거 앞에 거를 많이 뗀다고 하더라도 앞에 거 정말 다 떼고 19분부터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만 봐도 사일러스가 잘못한 거예요. 여기서까지만 해도 알리스타 위치가 보이진 않았어요. 그럼 여기서 알아서 이제 알잘 딱깔센으로 이제 좀 드리블 느낌으로 해줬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견적을 못 본 거죠. 한타 견적을 아예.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건지. 알리스타는 이기려면은 누굴 잘라야 되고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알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겼다는 겁니다. 사일러스 안쪽으로 와서 뭐하게? 리신 잡게? 리신 못 잡는다니까? 어떻게 잡아요 이거? 리신이 바보처럼 해야지 잡을 수 있는 건데. 그리고 지금 리신이 그렇다고 제압이 달려있냐? 리신한테 1,000원 달려있어. 인정. 그러면 아 씨발, 리신이 실수를 원하면서 하면 레이드 하자. 인정이야. 아니죠? 리신 300원이에요. 그럼 잡기 제일 쉬운 요네를 공짜인데 잡고 해야겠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네, 제 카문철에 대해서 제가 틀린 판결 내린 거 아니냐, 카일님 이건 좀 아니지 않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주시니까, 아, 아닌데, 진짜 아닌데, 앞에서 제가 그래도 설명을 좀 아쉽게 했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시키기 위한 설명이 좀 제가 부족했다고 생각을 해서 영상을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찍어서 올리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제는 이해가 되시려나? 좀 걱정되긴 해요, 솔직히. 이렇게 말했는데도 이해가 안 될까봐. 난 너무 슬플 것 같아. 이렇게 설명했는데도 제가 틀렸다고 생각이 들면은 그냥 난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유튜브 보면 안 되나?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제 유튜브를 따라오기엔 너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제 유튜브를 따라오기엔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좀 더 설명 잘해주는, 예, 좀 쉬운 유튜브를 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이론적으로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바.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